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참석하신 분들은 예배 후에 본당 맞은편에 있는 새가족 환영실로 와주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성탄주일입니다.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성탄 헌금은 성탄 축하 예배 초대장 안에 있는 헌금 봉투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성탄 헌금은 교회 앱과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도 드리실 수 있습니다. 성탄 축하 예배가 12월 25일 토요일 1부는 오전 9시에 영어 예배로 2부는 오전 11시에 한국어 예배로 드려집니다. 12월 25일 토요 새벽 연합 예배는 없고 성탄 축하 예배로 드려집니다. 송구영신 예배가 12월 31일 금요일 1부는 오후 7시 30분에 영어 예배로 2부는 10시 30분에 한국어 예배로 드려집니다. 1월 1일 토요 새벽 연합 예배는 없고 송구영신 예배로 드려집니다. 청소년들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며 영적인 성장과 삶의 전환점으로 기억될 수양회를 위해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세금 보고를 위한 2021 헌금 통계 리포트가 필요하신 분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이나 또는 교회 사무실에 마련된 신청서를 직접 작성하여 12월 31일 금요일까지 제출해 주십시오. 헌금 통계 리포트는 2022년 1월 16일 주일부터 신청하신 방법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2022년 2월에 실시될 제20대 대통령 재외선거 유권자 등록을 위한 신청을 오늘 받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사랑의 한국학교에서 2022년 봄학기 신입생 등록을 받습니다. 신청은 12월 1일부터 30일까지 사랑의 한국학교 웹사이트 srcs.sarang.com에서 원서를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봄학기 일정은 2022년 1월 22일부터 5월 21일까지이며 수업은 매주 토요일 오전에 KDC 빌딩에서 진행됩니다. 또한 예수님의 사랑과 부모의 심정으로 학생들을 가르치실 교사를 모집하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아린이를 출산하신 손형구 손한나 성도님 가정 축하드립니다. 소천 소식입니다. 정재용 이서윤 성도님의 장모 고 이성남 성도님께서 한국에서 소천하셨습니다. 각종 모임 및 선교 소식은 주보 광고를 참고하시거나 사랑닷컴에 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